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정면을 바라봐주시고요. 네, 어우, 어, 자연스러운 포즈로 계속해서 우리 또 많은 분들에게 또 멋진 모습을 선사해주고 계십니다. 네, 정말 다채로운 표정과 포즈로 네, 계속해서 또 다양한 매력을 뽐내주고 계십니다. 네, 이번에는 한번 왼편을 바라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왼쪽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 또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면서 인사도 건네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팬분들이 계신 QWER 분들이시고요. 네, 어, 이 노래에 맞춰서 또 흥이 오르신 우리 팬 여러분들 이 자리에 또 계신 것 같네요. 네, 우리 팬 여러분들을 향한 마음을 하트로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엄지척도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정말 정말 다양한 포즈로 계속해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QWER 분들 이번 레드카펫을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